안녕하세요, 차품딜 박동식입니다. 오늘은 수원에서 오신 고객님이신데요, 캠핑 용도로 차량을 구매하러 오셨, 오셨는데 연식이 아무리 오래되다 보니까 이제 연식이 좋은 십사 년식 코란도투리스모 차량을 구매하러 오셨는데요. 이 차의 이제 연식은 이제 십사 년식이고요. 그리고 완전 무사고 차량의 키로수는 이제 오만 킬로 정도 뛴 차량입니다. 오셔가지고 저랑 같이 한 세 대의 차량을 보셨는데 그 중에 제일 마음에 드시는 이 차량으로 구매를 결정을 해주셨는데요. 그리고 한번 인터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차품딜은 어떻게 알고 방문해 주셨나요?
어, 인터넷 사이트 검색을 통해서 그래도 많은 사람들 이용 후기를 보니까 인지도도 괜찮고 해서 차품딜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차품딜에 오셔서 차량을 구매하시는 데 있어서 뭐 불편하신 점이나 뭐 그런 불편한 사, 사항 있으셨나요?
어, 뭐 처리도 빨리빨리 처리됐고 뭐 모든 서비스 면에서 괜찮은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주위에 차 사시는 분들 있으시면은 많이 좀 소개시켜 주시고 앞으로 저희 응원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요. 많이 저기 소개해 드릴게요.
음. 지금까지 차품딜 박동식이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차품딜 대표 카페에 오시면 중고차 구매하실 때 유용한 정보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고 이력조회 서비스 및 허위 매물 검증 서비스, 원부조회 등등 중고차 관련 여러가지 유용한 정보들을 회원가입만 하셔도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차품딜 대표 카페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